자, 안녕하세요. 코나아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교수. 현재 구월 십이일 오후 장마감 직전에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코나아이 주주분들 지금 어느 정도 하락세가 멈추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것을 포착하실 수 있는데, 지금부터 이 코나아이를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몇 퍼센트의 차익을 가져갈 수 있지만 이 중기적으로는 수익률이 극대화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장기적으로 됐은 계좌 복구의 전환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인 관점에서 제가 오늘 심층 분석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 꼭 필수 시청하시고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십 분 정도입니다. 십 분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모든 주주분들이 얻어가실 거라 장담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주-, 위해서 준비한 이 선물도 있어요. 지금 흐지부지한 흐름들 속에서 나는 수익을 좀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제가 선물도 꼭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지금 코나아이를 보시면 이 주가 하락을 멈추고 나서 이 백이십일 선 근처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지금 이십일 선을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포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지금 구간에서 한 번 더 주가가 더 떨어지면 이 매도 압력이 강해질 수 있는 자리예요. 하지만 지금 구간은 절대 흔들릴 곳이 아니고요. 오히려 이 매수 타점을 잡아가도 되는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다. 최근은 이 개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힘들어서 나간 거죠. 이걸 누가 받아갔습니까? 여러분들. 이 외인과 기관, 즉 이 주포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보이세요? 횡보하고 있는 와중에도 이 외인과 기관들의 수급은 끝나지 않았다. 파란 색깔, 하늘 색깔 보세요. 끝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거래량은 크지 않지만 재료가 아닌 이 주가를 올리기 위한 이 세력들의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구간입니다. 횡보가 길어지면서 이 물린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정리가 되고 이 상승 파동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리고 말씀드린 건 뭐냐면 이 공신용거래 비율인데 이 공여율을 한번 보실게요. 자, 공여율을 보시게 되면은, 자, 제가 칠월 달부터 말씀드렸어요. 자, 칠월 말에 이 공여율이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이게 너무 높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때 팔월 십삼일도 마찬가지로 너무 높았기 때문에 이게 걱정이 많다. 빨리 하루라도 지금 매도를 하셔라. 현금 확보해놓은 상태에서 제가 저점에 알려드리면 말씀을 드리겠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쭉 어떻게 됐습니까? 하락을 해줬다고요. 왜냐하면 이 공여율이 높다라는 건 즉 비투가 많다는 거예요. 비투가 많다는 건데 이 세력들은 이 비투 압력을 개인들한테 넣어가지고 결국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하게 만들면서 이 투매 물량을 내기 위해서 일부러 계속 주가를 아래로 내춘 거라고요, 주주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여율이 지금 어떻습니까? 공여율은 지금 팔 점 삼사 퍼센트로 극히 낮아졌어요. 자, 팔월 이십팔일만 해도 삼십 퍼센트 공여율이, 공여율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많이 줄었다는 걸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분명 말씀드렸어요. 칠월, 칠월 중순인가 칠월 말에 영상 한번 찍어드렸는데 세력들이 이걸 분명 노리고 있다, 공여율을. 우리 주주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리스크도 단기적으로 해소가 됐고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주로 보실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개인들이 이탈한 종목이에요. 많이 이탈했기 때문에 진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코나아이를 믿고 기다리겠다라는 우리 주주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대응을 잘 하실 수 있다면 이 고점과 저점을 파악하셔가지고 일단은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저점에서 추가 매수함으로써 일단은 평단을 낮춰놓는 작업을 지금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곧 있을 이 사 분기에 이 코나아이 관련해서 이 에이아이나 뭐 스테이블 코인 같은 호재성 이슈가 나오면 충분히 올라갈 가치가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종목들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린 뭐 해야 된다? 대응을 지금이라도 시작하셔야 됩니다. 평단을 낮춰놓고 이렇게 고점에서 차익 실현한 물량을 저점에다 실으면 이걸 반복하다 보면 결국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시발점이 된다는 겁니다. 이 저점에서 모아가신 분들은 수익을 더 극대화하시면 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들이 굉장히 너무나도 강하고 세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 충분히 이 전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고요. 주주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고점 매도와 이 저점 매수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이제 제가 이때 많이 좀 해드리긴 했는데 이때 이후로 안 찍었어요, 영상을. 근데 다시 한번 이 공여율이 줄고 이 세력들의 매집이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세력들 의도, 시나리오를 정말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을 무료로 장기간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물린 주주분들은 손실에서 수익으로 전환될 때까지, 그리고 이 저점에 계신 분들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문자 받고 싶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께서는 자, 상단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 위에 여기다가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코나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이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 제가 문자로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무료고요. 장기간 알려드릴 거예요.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자, 근데 항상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너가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잘 잡으면 너만 하면 되지 왜 남들 퍼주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저라고 처음에 주식 잘했을까요? 아니요. 저 빚 오억 있었습니다. 오억 있었는데 진짜 한강도 가볼까 생각도 해봤어요. 하지만 이 가족들 앞에서 이런 빚이 있다는 걸 말도 못했기 때문에 저 혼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제가 복구를 했습니다. 어떻게 복구했냐면 십 년 전만 해도 유튜브가 없었어요. 활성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 혼자 하루에 열두 시간씩 공부를 하면서 자, 세력들의 움직임, 외인들의 움직임, 세력들의 의도, 시나리오, 그리고 공여율, 그리고 대차잔고, 공매도, 그 다음에 풋옵션, 콜옵션 이런 거를 보면서 제가 항상 이 고점 매도와 이 저점 매수의 시그널을 제가 정리해놓은 파일이 있어요. 이것도 드릴 건데 결국에 저도 이 고점 매도랑 저점 매수를 반복했기 때문에 빠르게 빚 오억을 없앴습니다. 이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진짜로 주식하는 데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 그냥 냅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차트에서 고점 매도하고 저점 매수하면은 진짜 이게 오 퍼센트 반등이라 하면 이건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주주님들. 이거를 반복해야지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힘드셔서 이 영상을 보실 거 아닙니까? 제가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을 어떻게 대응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무료로.
알려드리는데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면 됩니다. 이것만 눌러주시면 저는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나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우리 계좌 복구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때까지 제가 계속 도와드릴 거예요. 이해하셨죠? 요즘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뿐만이 아니라 다 힘들어해요. 주식시장에서 손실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만 잃는 것 같고 괜히 내가 주식하면 안 되는 건가 하는 자책감까지 들 때도 있죠. 하지만 사실 이건 누구나 겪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과정. 큰 손실이든 작은 손실이든 잃었다는 사실 자체가 마음을 참 아프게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은 늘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때 차익 실현한 물량을 저점에서 기다리자. 이 기회가 또 한번 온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이 손실도 결국 다음 상승의 발판이 될 수 있어요. 당장 마음은 아프시겠지만 오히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절대 혼자가 아니고 제가 앞으로 도와드릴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님이 되어드릴 건데, 자, 코나아이 주주분들 솔직히 오 학년, 육 학년, 칠 학년 저희 인생 선배님들도 많이 갖고 계신 종목이에요. 자, 저한테 감사합니다 선생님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는데 이분들도 어렸을 적에 학교를 다니셨을 거 아닙니까? 국민학교, 그쵸? 다녔는데 이 선생님이라는 배-, 분을 만났죠. 왜 배웠을까요? 한 분야에 한평생을 투자해서 성과를 본 사람들이에요. 국어 전문가, 수학 전문가, 영어 전문가니까 그 사람들 말이라면 공부를 좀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배우셨던 걸 겁니다. 이와 같은 이치예요. 제가 주식 선생님이 되어드려서 여러분들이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아드리고 모르는 부분은 제가 알려드리면서 이 주식 생활이 굉장히 건강하고 달라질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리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때까지 도움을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빨리 문자 아직도 안 보였으면 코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이 구독자님이라 저장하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장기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평단 낮추는 작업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도 가지고 왔는데 선물이 뭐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가져왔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소액이라도 괜찮으니까 수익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답하고자 당연히 무료로 선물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그게 뭐냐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 종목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일 대 십 무상증자 정보주인데, 여기서 무상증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만 할 거예요. 무상증자가 뭐냐면 기업이 지금 기존 주주들에게 무료로 신주를 좀 배정하는 증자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회사의 자본금을 증가시키지만 주주들이 추가로 자금을 납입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강력한 상승 파동을 지금 확신하고 있고요. 지지라인까지 바닥까지 확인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무상증자라고 하면은 이제 목표 수익률은 보통 십 배 이상 나오긴 하는데 저희는 안전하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확인을 마쳤고, 어, 삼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보통 주식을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종목을 준비해 두었어요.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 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네, 아직까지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이전 자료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소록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소록스 종목이 영업이익이 좋아짐에 따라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는데 소폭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구간이 무상증자 얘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연속 상한가 맞아가지고 사만 사천 원까지 찍었어요. 원래 주가가 사천육백 원이었는데 사만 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구백 퍼센트가 나왔다고요. 그리고 이 노터스라는 종목도 있었는데, 이 노터스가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권리락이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간 거예요. 천 퍼센트 상승한 거죠. 열 배죠. 이게 진짜 나오는 종목이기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렵게 구해온 거니까 제가 이 히든 종목, 이 종목 이름이랑 이해하기 쉽게 만든 제가 만든 피피티 자료, 그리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 매수를 매집할 건지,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종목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상단의 번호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요, 히든, 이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인지 빠르게 확인만 하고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이 피피티 자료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런 대형 세력 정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고 매달 나오는 종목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가니까 상단 번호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분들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중요한 설명을 좀 더 하나 해드리자면, 전반적으로 국내장을 좀 계속 부진하고 우리 주주분들은 계속 이 물려 계시고 하락장에서 너무 답답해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사실 일반 개인들도 국장보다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 개인들은 바쁘기 때문에 이 미국 회사 종목들을 하나하나 공부하고 타점 잡고 이렇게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투자가 된 사람들을 좀 보면은 대부분 이 미국 지수거래 위주로 많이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주주분들 솔직히 워렌 버핏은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예, 워렌 버핏이 뭐 유명하게 했던 말이 자신이 죽으면 본인 유산의 이 구십 퍼센트를 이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라고 했는데, 이 얘기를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음, 여기서 에스앤피 오백이 이 미국의 대표적인 지수거래라고 보시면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 미국에 상장된 큰 기업들 있잖아요. 이 오백 개 묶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주주님들이 아는 이제 애플, 뭐 엔비디아, 뭐 테슬라 이런 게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의 분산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얼마나 됐는지 아시나요? 음, 실제로 지난 십 년간 코스피는 연평균 상승률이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 나스닥 지수에 투자를 했을 때 연평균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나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지수에만 투자했어도 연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은 꾸준히 수익을 봤어요. 이 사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영어로 돼 있어서 복잡하고 좀 어려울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의 코스피 에스앤피 오백 좀 보시게 되면은 뭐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 등 대기업 오백 개가 저만큼 빠진 날이 있습니다. 세계 이 차 대전 이후로 열한 번밖에 안 된다는 말이고, 맨 위에 이 블랙 먼데이 두 개를 제외하면 가장 큰 게 이 공팔 년도 미국 공황 때입니다. 그때도 약 십삼 퍼센트밖에 안 빠졌고요. 현재 트럼프 이슈에도, 어, 십 퍼센트 비슷하게 빠졌다라는 말인데, 결국 이렇게 급락한 건 다시 어떻게 됐습니까? 반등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때 뭐 해야 된다? 차익 실현 챙기면 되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 국내 주식장에서 만약에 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수익을 참 못 보는 게 참 아쉽기도 하잖아요. 주주분들도 일전에 분명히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가 물리신 경험도 있으실 거고, 이 횡보나 하락장에서 그냥 이 미국 지수에만 투자하셨어도 진작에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근데 그동안은 바쁘고 모르셔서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 하란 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스피만 그런 게 아닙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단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쵸? 임펄스 파동이 나왔는데, 하지만 이번에 구월 금리, 과세 이슈, 알리바바, 엔비디아의 에이치 공 칩 관련 소식 등으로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수가 크게 빠지겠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현물 매수, 매도 전략뿐만이 아니라 지수가 하락할 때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까지 어 제가 같이 다 타점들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주주분들 같이 학습하고 공부하고 만들어 나갈 거예요. 지금 바로 이 하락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제가 안내해드리는 방법을 잘 따라오시면 되는데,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지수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기초적인 자료부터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까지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어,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수라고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제가 더 모색해드리고, 제가 오늘 시청해주신 영상 종목까지 어, 분석 통해가지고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어, 종목명도 남겨주시고 이 지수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수라고 꼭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종목명 플러스 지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